사람은 살아가며 많은 것을 원한다. 더 많은 재물, 더 큰 성공, 더 좋은 관계를 바란다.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얻고도 마음은 허전하다 말한다. 부처님 말씀하시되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 가장 큰 부요니라. 감사 없는 마음은 늘 빈 그릇과 같다. 작은 것에 감사하는 이는 적은 것으로도 충만하다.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마음을 넉넉하게 하고 복을 불러오는 씨앗이다. 작은 감사도 쌓이면 큰 복이 되고 작은 원망도 쌓이면 큰 괴로움이 된다. 오늘 하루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하라. 그 순간 마음은 밝아지고 복은 스스로 다가오느니라. 그 마음이 곧 복을 짓는 시작이니라.